빵 사러 간다더니 마라톤 완주한 션. 가수 션이 이번에도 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평소 러닝과 기부로 유명한 그는 아내 정혜영에게 빵 사올게라 말하고 집을 나섰지만 실제로 향한 곳은 마라톤 대회장이었죠. 완주 후에야 진실이 공개되며 큰 웃음을 안겼습니다. 션은 평소에도 꾸준히 러닝과 기부 활동을 이어오지만 이번에는 아내조차 몰랐던 비밀 출전이었습니다. 그는 혜영이 걱정할까봐 살짝 숨겼다며 작은 깜짝 이벤트라고 밝혔죠. 빵 사러 간다더니 마라톤 완주라니 팬들은 웃음과 감동을 동시에 느꼈습니다. 션의 러닝 철학, 꾸준함, 오랜 습관으로 삶의 일부, 기부 연결, 뛴 만큼 선한 영향력, 가족과의 조화, 아내와 즐거움 공유, 자기관리, 건강한 라이프스타일 유지. 이번 러닝은 단순 운동이 아니라 아내를 위한 깜짝 이벤트이자 삶의 즐거움을 담은 도전이었습니다. 션의 러닝은 개인 취미를 넘어 팬들과 사회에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하는 플랫폼이 되고 있죠. 앞으로도 다양한 러닝 대회와 기부 챌린지에 참여하며 가족과 함께하는 이벤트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